네, 오늘 이 시간에는 미리보는 2023년 용띠 운세입니다. 총 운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. 내년 상반기 운세잖아요. 상반기 총운. 근데 이 용띠분들이 내년에는 좀 분주하게 움직이실 것 같아. 이것저것 일거리도 많고 이래저래 좀 분주하게 움직이신다 이러거든. 근데 분주하게 움직이는 만큼 실속이 따라야 되는데 실속은 좀 없어. 상반기에는. 그래서 한 두 달, 석 달은 좀 애를 먹는다. 분주하게 움직이고 그 움직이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, 자리가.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좀 3개월 동안은 애를 먹을 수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실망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용띠분들이 올해보단 내년 수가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내년에는 좀 으쌰으쌰 해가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. 좀 뭔가를 만약에 뭐를 투자를 한다거나 내 업을 한다거나 뭐 직장을 뭐 이렇게 새로 변경을 한다거나 그것도 내가 보기에는 괜찮을 수가 있을 것 같아. 보기에는 괜찮아요. 왜냐면 석 달만 좀 고생하고 나면 어차피 자리를 옮기든지 뭐를 하든지 처음에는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. 시작은 정리를 하는 단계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결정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하반기 때부터, 올 하반기 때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. 그러니까 10월 달 지나고 아마 11월, 12월 달 되면은 뭔가를 결정을 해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거를 판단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만약에 뭐 직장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, 뭐를 해야 되겠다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은 판단 좀 잘 내리셨으면 좋겠어. 근데 좀 변화를 줘야 돼. 이 용띠분들 좀 변화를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내년에 시작이 좋아요. 그렇게 해서 가야 내년에 내가 원하는 바 뜻하는 바 조금 이룰 수가 있어. 좀 2박 3일 생각하지 마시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. 이렇게 좀 확실하게 결정을 짓고 갔으면 좋겠어. 용띠분들이 그게 없거든. 약간 흐지부지도 있고 처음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은 분들이 많아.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내 생각 내 판단 좀 생각하시고 나를 믿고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. 그러면 내년에는 문이 열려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. 그리고 용띠분들이 몇 살 몇 살이라 30대 분들. 30대 분들이 좀 내년에, 아니 올 지금 연말부터 좀 많이 분주하게 움직일 거예요. 직장을 어떻게 할까, 뭘 어떻게 할까, 변화를 할까, 아니면 나와 내가 뭐 내 사업을 할까, 장사를 할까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지금 결정을 잘해야 되는 거야. 지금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내년 정초부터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. 나는 변화를 주는 거에 추천.
실패가 없을 것 같아. 끝 마무리만 잘 지면 돼. 이 용띠분들이 끝이 약간 좀 흐지부지기 때문에 처음 시작은 미미해도 마무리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잘 진다 생각하시고 하면 손해보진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보셔. 도전해봐도 돼. 그리고 40대 분들은 몸에 이 좀 사고수가 들어오니까 좀 조심하시고, 정초에도 사람으로 인한 마찰, 이제 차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놀래는 수가 들어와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하시고, 50대 분들은 문서 변동은 있는데 마음대로 움직여지진 않을 거예요. 내년 초, 정초부터. 왜냐하면 이 바람이 분다 하거든요. 문서를 놓고 뭐 집을 사냐 파냐 뭐 이런 걸로 그게 많을 거야. 문서 변동 그게 많잖아요. 그리고 문서는 또 여러 가지니까 뭐 장사를 하려고 문서를 지는 경우도 있겠지만, 내가 보기에는 내년에는 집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걸로 보여요. 50대 분들. 그러니까 그거는 판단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. 욕심을 안 내면 돼. 너무 크게 욕심을 내려 하면은 잡을 수 있는 것도 못 잡고 놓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잘 신중하게 하시고, 이사하는 것도 괜찮아요. 집을 팔고 다른 집으로 이사하는 것도 괜찮고, 내년 수는 그렇게 보이네요. 50대 분들. 그리고 지금 다른 건 뭐 나오는 거 없는데.
삼재인데도 내년에 좀 괜찮은 편인가요?
내년에는 괜찮아요. 용띠분들이 삼재라고 해도 악삼재가 아니잖아. 그리고 또 복삼재가 들어오는 사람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용띠분들이 내가 보기엔 삼재라고 해서 그렇게 다 안 좋진 않아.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변화를 준다거나 변동을 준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년 수로 넘어가는 게 오히려 더 좋지. 올해 결정을 해서 내년에 성과를 좀 바라는 것도 괜찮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